안녕하세요. 170골프 이지훈 프로입니다. 네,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는 그립을 단단하게 잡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, 이번 시간에는 가장 헷갈리는 이 왼손 그립 방법, 마디가 한 개 정도 보이는 위크그립, 마디가 두 개 이상, 세 개 정도 보이는 스트롱그립, 혹은 뉴트럴 그립, 이 그립 중 과연 나는 어떤 그립을 잡아야 되느냐, 이거에 대해서 영상을 다뤄볼 건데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답은 없습니다. 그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. 사람들마다 신체 구조가 다 달라요. 예를 들어서 이 근력, 아니면 키, 저는 좀 작은 편이죠. 아니면은 몸무게, 딱 차렷을 했을 때 이 손의 각도, 아니면 팔 길이, 다리 길이, 사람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인 그립이라는 게 없어요. 그럼 대체 나는 어떤 그립을 잡아야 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, 잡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제가 한번 시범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요렇게 어드레스를 잡으신 후에 팔을 그냥 툭 떨어뜨려 볼게요. 요렇게. 자, 이제 거의 멈췄죠. 그러면은 자, 요 왼손의 상태, 이 각도, 이게 내가 그냥 가장 편안하게 힘을 쓰지 않고 아무 행동도 취하지 않았을 때 나오는 각도예요. 지금 제 시선에서 보면은 이 마디가 한 두 개 정도 보이거든요. 왼손에 이 마디가. 그러면은 이걸 그대로 가져와서 그립을 잡는 거예요. 그러면은 잡았을 때도 마디가 한 두 개 정도 보이는데 이 그립법이 나의 각도예요. 왜 이렇게 잡아야 되냐면 저희가 편안하게 생각해 볼게요. 자, 저는 원래 마디가 두 개인데 이 상태에서 갔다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딱 왔을 때도 마디가 두 개일 거 아니에요. 이 느낌이 되는데, 예를 들어서 마디가 두 개인 사람이 제가 어떤 프로님 봤는데 위크 그립을 잡고 있는데 아, 스윙이 굉장히 멋있어. 아, 저렇게 잡아야 되나 보다 하고 마디가 두 개가 보이는 제가 마디를 한 개 정도 보이는 위크 그립을 잡았을 때 다시 갔다가 딱 오면은 마디가 또 두 개 보이기 시작해요. 그러면은 헤드가 열려 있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 열린 헤드를 저희가 똑바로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당긴다든지 아니면은 돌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보상 동작을 많이 취하게 되는데, 미스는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예요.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저는 원래 마디가 두 개 보이는데 마디를 한 개 정도 보이게 한 위크그립 느낌으로 잡아보고 나서 볼을 쳐보면은 이렇게 지금 헤드 페이스가 평소 맞는 것보다 좀 오픈이 돼서 맞아가지고 슬라이스가 나게 됐어요. 자, 다시 한번 쳐볼게요. 그러면 이제 이거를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. 열려 맞았으니까. 대부분 그런단 말이에요. 볼을 똑바로 보내기 위해 마디 한 개를 잡고 한번 어떻게든 똑바로 쳐보겠습니다. 자, 가라. 오, 좋았어. 자, 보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일부러 열려 맞았기 때문에 좀 돌려봤어요. 즉, 골프는 타이밍을 맞추는 게임인데, 굳이 내가 보상 동작을 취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딱 원래의 상태대로 와서 맞으면은 일관성이 훨씬 좋을 텐데, 굳이 돌려가면서 방금처럼 이렇게 잘못 잡아놓고 돌렸는데 볼이 좀 바로 가고 오히려 반대 느낌이 훅이 나니까 이 방법이 맞는가 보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평생 돌리고 평생 조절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자, 이 부분은 가능은 하나 조절을 매일 해야 되기 때문에 연습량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상당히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그냥 원래 나의 각도대로 마디가 두 개면은 두 개인 상태, 마디가 세 개 보이면은 세 개인 상태. 뭐 예를 들어서 마디가 저는 딱 났을 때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. 제가 레슨했을 때 이런 회원님들은 훅그립을 굉장히 많이 잡게 했어요. 근데 이제 물어보죠. 근데 누구는 위크그립 잡으라고 했는데 근데 이제 쳐보니까 이렇게 쳤을 때 되게 편안하고 잘 맞는 동작이 나오니까 이해해 주셨는데, 이처럼 나에게 맞는 이 왼손 그립법을 찾아야 따로 조절하지 않고 그냥 원래의 상태 그대로 와서 볼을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내가 뭐 이렇게 어깨나 몸이나 이런 동작을 쓰는 것보다 이 손은 그냥 내비두고 그냥 휘둘러 준다는 느낌만 갖고 뭐 하체를 지면을 좀 더 밟든지 아니면 회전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더 골프가 실제적으로 멀리 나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에 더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, 아, 내가 이 정도가 보이니까 항상 이 정도로 잡으려고 노력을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해 보시고 잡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모두 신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나의 손 각도를 찾고 그 상태 그대로 잡는 연습을 하신다면은 조절하지 않고 원래 내가 있는 각도대로 때려짐으로써 항상 볼을 일관적이게 때릴 수 있는 골퍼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